한 10년 전에 제가 한문학원을 할 때 이야기입니다. 학생 중에 중학교 3학년 학생이 있었는데 이 학생이 상당히 과묵하면서도 한자 공부를 아주 잘했습니다. 좀 한가한 틈에 이 학생한테 장래 희망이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과묵한 것과는 달리 일사천리로 대답을 하는데요. 제1희망은 구급 공무원이고 제2희망은 부사관으로서 직업군인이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구급 공무원에 도전해서 만약에 실패를 하면 부사관을 지망해서 병과는 공병을 선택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기술직으로 가야 더 오래 근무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는 설명까지 덧붙이는 것이었죠. 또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은 중학교 3학년 말기쯤 됐을 때 학원에 와서 저는 장차 공고에 진학해서 기술자가 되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공고에서 필요한 한자어, 공업계통에서 필요한 한자어를 한 달만 좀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죠. 기술자가 되겠다는 그 꿈이 확고부동했습니다. 얼마 후에 이 학생의 어머니가 오셨는데 가족들이 처음에는 말렸지만 그 의지를, 그 고집을 꺾을 수가 없어서 지금은 장려하는 입장이라고 그러면서 엄마 친구들이 모두들 이 학생에 대해서 대견스러워하고 또 부러워하는 엄마들도 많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자녀손 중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승낙하시겠습니까? 그 뜻을 따라 주시겠습니까? 아니면 아이, 그래도 대학 졸업장은 있어야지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오늘 강좌에서는 이 학생들의 지향점과 연관이 있는 실사구시라는 성어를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살이와 관련된 성어라고 보아야 되겠네요. 실사구시, 실제실, 이일사, 구할구, 진리시. 실제로 있는 일을 바탕으로 삼아서 진리를 추구한다, 탐구한다, 이런 말이겠습니다. 여기서 이것 또는 옳다 이런 뜻을 가진 이 시자는 진리라는 뜻으로 새겨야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사실의 바탕을 두어서 진리를 추구한다. 이 말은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것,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을 추구한다. 이런 말로 새겨도 좋겠습니다. 정치인들도 가끔 쓰는 말이기도 하죠.
전한의 여섯 번째 황제였던 이 경제에게 아들이 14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유덕이라는 아들이 있었다 이 말씀이죠. 아시다시피 유방의 후예들이기 때문에 다 이 유씨성을 갖고 있는 거죠. 유덕이라는 태자가 이 하간이라는 땅, 그러니까 허베이성에 있는 이 하간이라는 땅에 왕으로 봉해졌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하간왕이라고 불렀는데, 이 사람이 죽은 후에 헌이라는 시호를 받아서 사람들이 하간헌왕이라고 불렀다 이 말씀이죠. 예, 한서라는 역사서가 있는데 이 책의 하간헌왕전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잠깐 보실까요? 하간헌왕은 수학 호고하며 학업을 닦고 옛 것을 좋아하였으며, 조금 의역을 하자면 배우기를 즐겨하고 옛 것, 즉 옛날 책을 좋아했으며 실사구시러라. 실제로 있는 일을 바탕 삼아서 진리를 탐구했다. 여기서 진리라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진리라는 것은 사물의 본모습, 사물의 진상을 찾으려고 노력했다. 이렇게 새기는 것이 더 좋으리라고 봅니다. 종민득 선사하면 그 하간헌왕을 따르는 백성들이 좋은 책을 얻으면 필위호 사여지러라. 반드시 이 하간헌왕을 위해서 필사해서 베끼어서 그것을 하간헌왕에게 바치기를 좋아했다. 하간헌왕이 배우기를 즐기고 또 옛날 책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를 따르는 백성들이 옛날에 좋은 책을 구하게 되면은 그것을 베껴서 왕께 바치기를 좋아했다. 이런 말이죠. 이 문장에서 실사구시라는 성어가 유래하게 됐다. 이런 말이죠. 이 실사구시라는 말은요, 옛날 한문, 고전이라고 하죠. 고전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견해를 달리하는 대립적인 관계에서, 대립적인 입장에서 고증학파니 양명학파니 하는 어려운 이야기 중에 나오는 말인데요. 사전적으로 쉽게 말하자면 바로 방금 말씀드린 실제로 있는 일의 바탕을 두어서 사물의 진상을, 본모습을 찾아내려고 노력한다. 이런 말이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제가 중학교 때 암송했던 국민교육 헌장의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는 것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모두에서 말씀드린 학생들처럼 자신의 분수와 적성에 따라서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서 노력하는 태도, 이거야말로 실사구시하는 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실사구시 정신은 우리나라 조선 후기의 실학자들의 학문에 큰 영향을 끼쳤죠. 제가 겸임교수로 재직했던 호원대학교의 기숙사가 세 동이 있는데 그 이름이 반계관, 연암관, 다산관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학교에서는 반계 유형원, 연암 박지원, 다산 정약용을 대표적인 실학자들로 보고 있는 것 같네요. 민족문화대백과사전에 있는 실사구시에 대한 설명을 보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추사 김정희 선생의 실사구시론이 유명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추사 선생의 말씀 중에 이론만 있는 공허한 것은 숭상하지 말아야 한다. 실한 것, 즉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은 마땅히 탐구해야 하고, 허한 것, 즉 실생활과 거리가 먼 것은 버려야 한다. 이런 대목이 있는데 이것이 실사구시를 정의하는 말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실사구시와 상반되는 성어가 하나 있는데 도룡지기라는 성어가 생각나네요. 도룡지기, 죽일도 용용 어조사지 기술기, 용을 죽이는 기술. 장자 자편의 여러구라는 챕터에 나오는 이야기를 재미삼아서 잠깐 보실까요? 주평만이라는 사람은 학도룡어 지리익이라. 지리익이라는 사람에게서 용을 죽이는 법을 배웠다. 단 전금지가 하여, 단자는 다할 단자 여기서는, 그리고 이 가자는 재산이라는 뜻입니다. 천금이나 되는 재산을 다 들여서 3년 기성이 이나, 3년이나 들여서 그 기술을 완성했지만 무소용 기교로라. 그 기술을 활용할 데가 없었다. 이 주평만이라는 사람이 가산을 다 들여서 용 잡아서 해부하는, 해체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그 용 잡는 기술을 도대체 써먹을 데가 없었다. 이론상으로는 또 겉보기에는 그럴싸한 기술처럼 보이지만 현실성이 전혀 없는 기술을 도룡지기라고 한다. <laughs> 이런 말씀입니다. 세상에 용 잡는 기술을 써먹을 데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한비자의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서 이것들과 연관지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옛날에 백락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타고난 천부적인 말 감정사였죠. 좋은 말, 안 좋은 말을 고르는 말 감정사였는데 이 사람이 바로 백락이라는 사람이었죠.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천리말을 잘 감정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보통 말, 둔한 말, 좀 떨어지는 말을 잘 골라내는 감정법을 알려줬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언뜻 보기에는 천리마를 감정하는 법을 배운 사람이 좋을 것 같지만 이 천리마라는 것은 몇 년에 한 번 나온다든지 한 시대에 한 마리 나올 정도이기 때문에 그 말을 감정해주고 그 감정료를 취할 수 있는 일이 아주 드문데, 즉 이익이 적은데 둔한 말, 보통 말들은 매일매일 사고파는 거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정해주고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많다 이런 말이죠. 전자는 도룡지기에 가까운 말이고 후자는 실사구시에 가까운 말이라서 떠올려 봤습니다. 이 도룡지기에 관련해서 안타까운 이야기 하나 하고 싶네요. 최근에 그 음악에 관한 조예가 깊은 분한테 들은 이야기인데요. 이탈리아나 오스트리아 같은 나라에서 음악을 공부해서 실력을 쌓아온 사람들이 귀국해서 할 일이 없어서 몇십만 원짜리 아르바이트를 전전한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옛날 같으면은 그런 나라들에서 또 좋은 저명한 학교에서 음악학교에서 음악 공부를 해서 돌아온 사람들은 설당이 많았지만 오늘날에는 그 좋은 실력이 도룡지기에 불과한 상황이 돼서 이런 안타까움이 어디가 있겠는가 이런 말씀입니다. 국제관계에서 철저히 이 실사구시가 적용되는 그런 사회죠. 이익이 있으면 가까워지고 이익이 없으면 멀어지고, 그래서 국제사회에서는 영원한 적도 없고 영원한 친구도 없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육 분야에서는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삶의 현장에서, 일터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교육이라야 실사구시의 취지에 맞는 교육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실사구시라는 말이 인정이나 봉사나 신의 같은 덕목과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여겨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인정이나 봉사나 신의와 같은 덕목은 우리 인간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은 도룡지기처럼 그럴싸하지만 공허한 것은 버리고, 즉 실생활과 거리가 먼 것은 취하지 말고 실한 것, 즉 실생활과 관련이 있고 또 도움이 되는 것을 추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지향해야 할 길이라고 하는 실사구시라는 성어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